확실히 세계관이 확 넓어진 게 체감이 되더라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죽을 인간들이 많다. 제노모프가 킬수가 높아. 잘 죽이고 다닙니다. 피와 내장의 페스티벌. 제가 가장 기대했던 요소인데 이거를 충족시켜줬어요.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2025년 8월 13일 공개 디즈니플러스 시리즈 에이리언 어스 1화 2화입니다. 총 8부작 시리즈이고 첫 주에 1, 2화가 공개된 후 매주 한 편씩 공개가 되는 것 같습니다. 9월 말에 8화까지 다 공개가 되겠죠. 원래는 전체 에피소드가 다 공개된 후에 리뷰를 하는데 이 작품은 워낙 기대작이다 보니까 일단 첫 공개 리뷰를 먼저 하고 9월 말에 전체 에피소드가 다 공개되면 두 번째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지만 지구를 배경으로 하는 에이리언 작품이라서 그것만으로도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물론 에이리언 vs 프레데터 영화 1, 2편이 지구를 배경으로 한 내용이었는데요. 에이리언 단독 작품으로는 에이리언 어스가 처음이죠. 그리고 미래 SF로서 제대로 된 세계관이 잡혀있고 아마 시즌제로 계속 나올 것 같아서 정말 방대한 스토리가 펼쳐질 대작 SF라는 느낌이 팍팍 들고 있네요. 1화와 2화 내용을 정리를 해보자면 초반이니까 세계관 빌드업을 해야 하잖아요. 자세하게 나온 건 아닌데 1화 초반에 설명을 해주는 내용들이 있거든요. 지금으로부터 대략 100년 뒤인 2120년이 배경이고요. 지구를 5개의 기업이 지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당연히 지금까지 이 시리즈에 계속 등장했던 기업인 웨이랜드 유타니가 그중 하나고, 작중 언급된 내용에 따르면 웨이랜드 유타니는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그리고 화성과 토성을 지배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그게 다는 아니겠죠. 우주 여기저기 지배 영역이 있을 테고, 그리고 다른 기업들 이름이 다 언급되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다이내믹이라는 기업이 달을 지배하고 있다는 대사가 나왔었고, 그리고 설립된 지 10년밖에 안 된 신생기업이 있어요. 프로디지라는 기업인데 프로디지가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소속된 기업입니다. 이 기업들이 가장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기술 분야가 바로 인조인간 기술인데요. 세 가지 유형의 인조인간 기술이 있다고 합니다. 기계적 개조인간 사이보그, 인공지능을 탑재한 합성인간, 인간의식을 다운로드한 합성체인 하이브리드. 그런데 자세한 설명은 안 나와요. 사이보그는 인간 기반에서 기계로 개조를 하는 기술인가? 드래곤볼에서 인조인간 17호, 18호 뭐 그런 거? 합성인간이야 뭐 에이리언 작품들에서 늘 나오는 그놈들이고, 합성 유기체 기반의 인공지능을 탑재한 인조인간, 그리고 하이브리드는 합성인간인데 인공지능이 아니라 인간의 의식을 다운로드한 인조인간입니다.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바로 하이브리드예요. 원래는 어린 소녀였는데 성인 여성 신체의 합성인간에 이 어린 소녀의 의식을 다운로드했어. 그래서 원래 인간이었던 시절의 기억을 다 가지고 있어요. 감정이나 성격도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고 아바타의 제이크 설리랑 비슷하게 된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인간일 때의 이름은 마시였는데 하이브리드가 되면서 웬디라는 새로운 이름을 쓰게 되고요. 배우는 시드니챈들러, 카일 챈들러의 딸이에요. 묘하게 아버지랑 닮은 느낌이 있네요. 시드니 챈들러가 연기하는 웬디라는 이름의 하이브리드 합성인간이 이 작품의 주인공. 합성인간이라서 인간보다 능력치가 높잖아요. 그런데 기존의 에이리언 작품들에서 나왔던 합성인간보다 더 능력치가 높은 것 같아. 뭔가 슈퍼히어로 장르에서 볼 법한 능력들을 보여주는 장면들이 있거든요. 엄청 높은 데서 뛰어내리거나 빨리 달리거나 아직 본격적으로 전투하는 장면은 안 나왔어요. 뭔가 공각기동대의 쿠사나기 같은 그런 느낌의 장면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는데요. 쿠사나기와 리플리의 하이브리드라고 해야 하나? 그렇게 이 웬디라는 주인공 캐릭터를 구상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아직 전투 장면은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등에 검을 메고 있거든요. 그걸로 뭐라도 보여주긴 하겠죠. 홈으로 들고 다니는 건 아닐 거잖아. 그런데 제노모프가 산성피이기 때문에 근접 무기는 한번 쓰고는 못 쓸 텐데 왜 주인공이 검을 들고 다니는지 이런 독특한 설정들을 어떤 식으로 풀어낼지 궁금하고 기대도 되네요. 아무튼 웬디라는 이름의 주인공이 있고 동료들이 있어요. 이 하이브리드 합성인간이 어른은 안 되고 아이들만 의식을 다운로드 할 수 있거든요. 어른들은 뭔가 의식이나 사고 구조가 굳어 있어가지고 이게 안 된대. 그런데 의식을 다운로드하면 원래 육체는 죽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멀쩡한 애들을 죽일 수가 없으니까 불치병에 걸렸거나 장애가 있는 그런 아이들의 의식을 합성인간으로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래서 합성인간이 다 성인의 신체인데 정신은 어린애들인 거야. 얘네가 하는 행동들을 보면 애들이구나 싶은 그런 행동들을 해요. 그렇게 주인공이 포함된 하이브리드 합성인간 팀이 이 작품 주요 등장인물의 한 그룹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기술을 프로디지라는 기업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주인공도 프로디지 소속이고 또 한 명의 주인공 캐릭터가 있는데 얘는 프로디지 소속 군대 의무병이야. 이름이 조 허밋이고 배우가 알렉스 로우더, 디즈니플러스 드라마 안도르에서 네밍 역으로 출연했던 그 배우예요. 주인공 웬디가 인간일 때 이름이 마시 허밋인데 조가 마시의 오빠예요. 그래서 웬디가 인간일 때 기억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렇다고 뭐 바로 오빠를 만나러 가거나 하지는 않지만 오빠는 동생이 죽은 걸로 알고 있어요. 엄밀히 말하면 죽은 게 맞긴 하죠. 마시 허밋은 죽었고 그 의식이 웬디라는 합성인간에게 들어간 거니까. 그래도 웬디는 조를 자기 오빠라고 생각하고 오빠가 뭐하고 지내는지 늘 관심을 가지고 지켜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프로디지 영역의 어떤 대도시에 거대한 우주선이 추락하거든요. 그 우주선이 엄청 높은 타워 빌딩에 충돌해버려요. 약간 9.11 테러 비슷한 재난 사태가 벌어진 거야. 군대나 구급대원들이 다 출동하고 조가 소속된 부대도 투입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구조 임무예요. 큰 사고가 벌어졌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추락한 우주선 안에 뭔가 무시무시한 것들이 득실거리고 있다. 웬디가 자기 오빠 부대가 구조 임무에 투입된 걸 보고 저희도 저기 보내주십시오. 구조 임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 해가지고 웬디와 그 동료들, 그리고 얘네가 기본적으로 다 어린애들이니까 통솔하는 선생님 같은 캐릭터가 있어요. 티모시 올리펀트가 연기한 커시라는 캐릭터입니다. 얘는 인공지능 합성인간이에요. 하이브리드 애들을 얘가 통솔을 해가지고 그 사고 현장으로 갑니다. 프로디지라는 기업이 10년 전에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보이 카발리어라는 천재가 만든 기업이에요. 이 캐릭터는 지금도 엄청 젊은데 10년 전에 훨씬 어린 시절에 이런 기업을 만들 정도면 진짜 말도 안 되는 천재인 거예요. 사상 최연소 조만장자라고 언급됩니다. 그런데 딱 봐도 얘가 빌런이야. 프로디지라는 기업의 회장이기 때문에 프로디지에 소속되어 있는 주인공 캐릭터들 입장에서는 최고 상급자, 보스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캐릭터가 뭔가 싸합니다. 성격도 전형적인 오만한 천재, 소시오패스스러운 면모도 있고 앞으로 계속 빌런스러운 행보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추락한 우주선이 문제인데 1화에서 처음 시작할 때 완전히 에이리언 1편을 오마주한 것 같은 장면으로 시작하거든요. 거의 모든 장면이 똑같아. 우주를 배경으로 우주선이 등장하고 USCSS 마지노호라는 우주선입니다. 웨이랜드 유타니 소속의 우주선이고요. 크루들이 동면장치에서 깨어나고 막 식사하면서 담소를 나누는 장면이 나오고, 시각 컨셉은 뭐 당연히 카세트 퓨처리즘, 그리고 캐릭터들의 헤어스타일이나 뭐 그런 부분까지 에이리언 1편과 2편이 나왔던 7, 80년대스러운 그런 느낌으로 세팅을 했더라고요. 진짜 에이리언 1편을 리메이크한 것 같은 장면들이 초반에 나옵니다. 이 우주선은 탐사 우주선이고 외계 표본 채집이 주 임무입니다. 엄청나게 많은 외계 생명 표본을 채집해 놓은 상태야. 대사들을 보면 그 과정에서 죽은 크루도 많다고 합니다. 아무튼 표본들을 채집해 놓은 거 보면 facehugger 당연히 있고 그 외에 뭐 이상한 생물들이 있어요. 이 드라마가 제노모프뿐 아니라 인간을 공격하는 다양한 외계 생물들이 등장하거든요. 예를 들어 거머리 같은 외계 생물이 있는데 얘는 인간 몸에 붙어서 몸 안에 모든 피를 다 빨아먹어요. 그래서 희생자는 미라 같은 모습이 되어서 죽고, 그리고 안구에 촉수가 달린 형태의 기생생물이 있는데 얘는 희생자의 안구를 뽑아서 그 자리에 대신 들어간 다음에 촉수를 뇌에 연결시켜서 조종하는 그런 형태의 기생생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제노모프뿐 아니고 엄청 위험한 외계 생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 게 득실거리는 우주선이 추락을 한 거예요. 그런데 왜 추락하게 된 건지 과정은 안 나와. 아마 뭐 어찌어찌 하다가 크루 중 누군가가 facehugger한테 당해서 제노모프가 나왔고 그 제노모프한테 몰살을 당한 거겠죠. 그런데 크루 중에서 모로라는 캐릭터가 있거든요. 얘도 거의 주인공급 비중이에요. 얘는 사이보그야. 이 사이보그 모로라는 캐릭터가 우주선에서 뭔 짓을 한 것 같아요. 도대체 이 마지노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모로가 무슨 짓을 저지른 건지, 모로의 목적이 무엇인지, 이게 일단 현재까지는 이 드라마 전체 스토리에서 제일 핵심적인 떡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스토리가 진행되는 배경이 우주선이 충돌한 거대 타워 빌딩, 빌딩 아래쪽에 우주선이 박혀있는 상태인데요. 우주선과 빌딩을 오가면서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주인공 웬디와 조를 비롯한 많은 구조대가 투입되었고 빌딩에 살고 있던 민간인 생존자들도 있고, 그리고 우주선에서 튀어나온 외계 생물들, 다양한 생물들이 있지만 역시 가장 위험한 건 제노모프. 이미 킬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사이보그 모로 역시 적대적인 캐릭터예요. 그런데 사이보그가 인간 기반이라며 프로메테우스에 나왔던 합성인간 빌런 데이빗이랑은 다르잖아. 그런데도 하는 행동이 데이빗이랑 비슷해. 인간들을 가차없이 죽게 만드는 그런 빌런스러운 행보를 보이고 있거든요. 아무튼 제노모프를 비롯한 외계 생명체와 사이보그 모로라는 적대적인 존재들에 맞서서 주인공이 웬디가 위기에 처한 오빠 조를 구해내고 적대적인 존재들과 싸우면서 탈출하려고 노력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 앞으로 전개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디지 영역에 웨이랜드 유타니의 우주선이 추락한 상황이니까 이 두 기업 사이의 갈등에 대한 내용도 비중 있게 나올 것 같고, 마지노호에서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내용도 향후 에피소드에서 밝혀질 것 같네요. 사실 이 작품에서 제가 가장 기대한 게 지구를 배경으로 하니까 넓은 배경으로 스케일 큰 사건들이 벌어질 걸 당연히 기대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초반에는 추락한 우주선 안을 조사하는 내용들이 계속 나오니까 아니, 지구를 배경으로 하는데도 여전히 우주선 안에서만 저러네? 이럴 거면 지구에 왜 온 거야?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런데 우주선이 충돌한 거대 타워 빌딩으로까지 배경이 확장되고 그 타워의 민간인 주민들과 밖에서 들어오는 구조대들이 계속 등장하니까 확실히 세계관이 확 넓어진 게 체감이 되더라고요. 간단하게 말해서 죽을 인간들이 많다. 제노모프가 킬수가 높아. 잘 죽이고 다닙니다. 피와 내장의 페스티벌. 제가 가장 기대했던 요소인데 이거를 충족시켜줬어요. 드라마 초반에는 약간 지루하고 늘어지는 느낌도 있었는데요. 본격적으로 제노모프가 날뛰기 시작하니까 만족도가 확 올라가네요. 앞으로 더 재미있어질 것 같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명작 드라마가 또 한 편 나온 것 같다는 예감이 듭니다. 남은 에피소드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8화까지 다 공개되면 완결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 에이리언 어스 1화 2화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